지금 운전하면서 우리 저기 유대 우리 아라카 교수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이 이리오모테 섬도 그 일본 본토에서 많이 이주를 해서 온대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런데 여기 원래 원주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원주민들이랑 또 외부에서 이렇게 유입된 사람들이랑 나름대로 또 문제들이 있다고 하네요. <laughs> 어디 가나 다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
こ れこれさっきあっちは海だよって言ったところがここ、ここにつながるの。
아, 本当に.
あそこが川、川っていうか。
아,
あんまり綺麗じゃない。
음, 이. 저 앞에 노란 팻말이 뭐냐면 이리오모테에서만 사는 산고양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 살쾡이과라고도 하는 분이 계신 것 같고 하여튼 고양이과 동물인데 여기에만 있대요.
天然記念物。
아, 천연기념물. 어. 아싸. <laughs> 오키나와 최고의 가이드와 함께 지금, 어? <laughs> 오키나와, 어? 이치방 가이드. <laughs> 제가 브이아이피이기 때문에 우리 교수님이 직접 운전해 주시고.
ドライバー、ドライバー。
<laughs> 운전수? <laughs> 아, 네, 고마워요 진짜.
ブイ
덕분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 네, 저희가 온 곳은 이리오모테 섬의 바로 옆에 붙어있는 유부지마, 유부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개인 소유의 섬인데 그 유부섬까지 가는 물길을 물소가 끄는 마차라고 해야 되나? 예, 달구지 같은 걸 타고 가는 거예요. 어, 그거 한번 타보자고 하셔가지고 교수님이 여기 물소차를 타러 왔습니다. <laughs> 경치가 예쁘다고 하니까 한번 타보겠습니다. 가격은 뭐 한 십 분, 십오 분 타는데 한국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laughs> 자, let's go! <laughs> 가자! <laughs> 이거! <laughs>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유부지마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배로 안 가고 이걸 타고 저 섬에 가서 찍고 다시 돌아오는 코스라고 합니다.
지금 저희는 그 유부섬에 있는 식물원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섬 자체가 개인 소유라는 게 되게 놀랍네.
頑張れ。
우리 한국에서도 유명한 뭐 허브 농원 이런 데들 있잖아요. 개인이 소장한 큰 정원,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にじゅうななふんとかさんぷんまえ、よんぷんまえぐらいにはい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で、ここの中入ってすぐ右手でウェルカムドリンクもらえますのでね、まずもらえるといい。
근데 유부섬의 식물원 잠깐 온 김에 둘러보도록 할게요. 원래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어, 제가 차에 마스크를 놓고 와가지고 사람이 근데 보시다시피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마스크 <laughs> 쓰지 않고 촬영할게요. 여러분들 어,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마스크를 이렇게 좀 촬영할 때 썼다가 이렇게 벗고 얘기를 했더니 걱정해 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진짜 마스크를 깜빡했어요. 차에 두고 왔어요. Welcome drink예요. これは何ですか?
パイナップル。
아, 파인애플 주스.
ああ、美味しい。
아, 역시 파인애플이 유명해서 그런지 파인애플 주스를 주셨어요.
美味しいよ。
아, 어우, 시원하다. <laughs> 오. <laughs> 이 유부섬에서 지금 기르고 있는 이 물소들의 그 계보가 쫙 나와 있네요. 우리가 타고 왔던 게 누구야? 誰ですか? 이 名前は겐키?
今日元気。いない、いない。どこかな。
어, 우리 타고 왔던 애가 어딨지?
昔は何十世帯もあって住民もいたんだけど、今この観光農園のためだけ、スタッフの宿舎とかを。
아, 어, 음, 예전에 유부섬에 사람이 살았대요. 근데 지금은 그냥 여기 스태프들, 이 회사의 관계자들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 음, 안녕. 이 넓은 공원에 <laughs> 저희밖에 없어요. <laughs> 기분이 묘하네. 어, 사람이 좀 많아야 되는데. <laughs> 와타시 타치 다케. <laughs> 아, 저 교수님이 몇 번이나 왔는데 오늘처럼 사람이 없었던 적이 없었다고. <laughs> 여기 유부섬 식물원은 한 만 오천 원 내고 소 달구지 타고 한번 여기 바다를 건너서, 예? 사진 찍고 또 풍경 감상하고 이 식물원 들려서 조용히 산책하고 뭐 이렇게 연인끼리 부부끼리 데이트하면 괜찮을 것 같은 곳이네요. 이제 저희가 저 소가 끄는 또 차를 타고 다시 이리오모테 섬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はい、じゃあね、由布 島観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 뒤에 타신 아주머니가 여기서 일하시는 분인데 아까 저희 그 파인애플 주신 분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손님이 진짜 없다고. <laughs>
あそこお客さんも少ないんじゃないかな、けれどもね。
네, 이리오모테 마지막 코스입니다. 호시스나노 하마라고요. 그러니까 호시가 별이거든요. 스나는 모래예요. 별 모양의 그 모래 백사장이 있는 유명한 비치에 왔습니다. 여기를 구경하고 오늘 일정은 오시마이. 같이 가요, 같이 가 좀. 어? 이쇼니 이키 마셔. <laughs>
いいね。
이자카야?
居酒屋。
오, 이런데 이자카야가 있네요. 와우. 아, 쏘다. 아, 혼또다, 혼또다. 이게 지금 영상이 잡힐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그 별 모양의, 음, 별 모양의 모래가 보이시죠? 어, 쏘쏘쏘쏘. 오. 자, 저도 여기 왔으니까 별 모양의 그 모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예쁘죠? 와. 아, 보이네. 자세히 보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별 모양의, 아, 이 접사 촬영이 안 되니까 이 카메라가. 자, 보이시나요? 살짝 별 모양 비슷하게, 아, 보이시죠? 네, 이겁니다, 이거.